아주 날카로운 도구를 이용해서 눈을 쿡 찔러서 수정체를 떨어뜨렸어요.
어.
눈 안에.
요즘은 사람들이 백내장 수술이라고 그러면 수정체를 제거하는 거 플러스 렌즈를 다시 수정체를 끼워 넣는 거, 여기까지를 그냥 백내장 수술이라고 이해하는 경우가 많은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렇게까지만 이해해도 굉장히 잘 이해하시는 거예요. 대부분은 어, 이거 렌즈 안 넣고 긁어내기만 하면 되지 않냐고 <laughs> 저한테 물어보시는 환자분들이 있는데 어, 어, 안 넣으면 정말 하나도 안 보인다고 말씀을 드리고 네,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음, 음,
그렇게 렌즈 넣는 것까지가 백내장 수술이라고 알고 계시면 굉장히 잘 알고 계시는 거예요.
네. 아, 그래요.
네.
그러면은 그 백내장 수술이라는 게 그 타원형으로 된 렌즈, 수정체, 그, 그 안에 끼어 있는 단백질들을 빼내는 작업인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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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아니요, 아니요. 그렇게까지 정밀하게 치료를 할 수는 없어요.
네.
수정체 혼탁이 어느 위치에 있던지 수정체를 통째로 제거를 해야 돼요.
예.
어, 수정체를 통째로 제거하고 없애야 됩니다.
아, 예. 예.
껍데기가 하나 둘러싸고 있거든요, 수정체를.
예.
그것만 남기고 모두 다 제거를 하게 되고요.
아,
그 다음에 제거만 하면 원래 그 초점을 모아주는 렌즈인데 그게 없으니까 눈이 심하게 초점이 안 맞거든요.
예. 예.
엄청 심한 원시가 생겨요.
예.
그러면 더 안 보, 많이 안 보이기 때문에 그 사람의 수정체를 대신할 수 있는 인공 렌즈를 그 위치에다 쏙 넣어줍니다.
아.
그게 이제 백내장 수술이고요. 그 렌즈를 교체해주는 기술이 나옴으로써 이제 굉장히 환자들이 시력을 호전을 느낄 수 있게 되었죠.
예전에 그런 게 없을 때는 어떻게 했어요?
네. 그 렌즈 삽입이 사실 원활하게 됐던 게 천구백팔십 년대 이후고 우리나라에서는 더 늦게 됐었을 거예요.
예. 예.
그 전에는 제거밖에 못했어요. 제거. 정말 초창기에는 백내장이 웬만큼 심해서는, 심하지 않았으면 손을 못 댔겠죠. 그래서 백내장이 정말 심해서 실명이 정말 됐을 때 아주 날카로운 도구를 이용해서 눈을 쿡 찔러서 수정체를 떨어뜨렸어요.
아. 네. 아.
눈 안에. 여기 위치해 있는 이 렌즈가 이제 수정체인데 이게 혼탁이 되는 게 백내장이거든요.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교체할 수 있는 기술이 없으니까 날카로운 걸로 쿡 찔러서 얘를 탁 떨어뜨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치료를 했었었죠.
아.
계속.
어.
그래서 아주 심해서 눈이 정말 잘 안 보일 때만 수술을 하게 됐었고요.
네.
그래서 수술을 하게, 하게 돼도 렌즈가 하나 없으니까 엄청난 고도 원시가 생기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냥 조금 밝아지는 정도의 호전만 아마 봤을 거고, 여기를 꾹 빵꾸 찔러서 떨어뜨렸기 때문에 감염이 생기면 <laughs> 실명하게 되고, 또 떨어진 이 렌즈가 안에서 염증을 일으키면 또 문제가 될 수 있어서 사실 예전에는 좀 이렇게 좋은 시력을 얻을 수 있는 수술이 아니었죠.
음. 음. 어. 어.
그러면 그래서 이제 수술에 대해서 좀 한번 여쭤보려고 그러는데, 백내장 수술하면 시간이 얼마나 걸려요, 보통?
정말 뭐 빨리 하시는 분들은 정말 뭐 오 분만 해도 하시는 분도 있고 하시는데 그냥 보통 한 십오 분 정도 걸리는 것 같아요.
음, 음,
사람마다 좀 다를 수는 있습니다.
아, 아프진 않나요, 이거?
케이스마다 다르고. 많이 아프지 않아요.
아, 안 아파요?
그 뭐 사실 저도 받아보진 않아가지고 <laughs> 모르지만 부분 마취로 다 하시거든요.
네.
어, 아무래도 긴장이 되기 때문에 좀 힘들어 하실 수는 있지만 그냥 점안 마취만으로 눈에 안약만으로 마취가 되고요.
네.
그걸로 이제 수월하게 수술이 진행되기 때문에 이렇게 아픈 수술은 아니고 수술 끝나면 또 전혀 안 아프기 때문에 네네, 수술 끝나고 전혀 안 아픕니다.
어. 아, 그래요? 수술 끝나고 나서 안 아파요? 오.
그래서 이렇게 아픈 수술은 아닙니다.
음.
수술 후에 언제부터 시력이 회복되나요? 이 질문도 포털에 많은데.
네, 특별히 문제가 없고 수술도 원활하게 잘 끝났고 뭐 하면은 그날 오후부터 어느 정도 좀 보이기 시작하는 경우가 있어요. 근데 뭐 수술이 좀 어려웠다, 아니면 뭐 내가 염증이 좀 많다 이러면은 아무래도 붓기 같은 게 좀 오래 갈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제 회복 시간이 좀 더 오래 걸리겠죠.
그러니까 수술 끝나고 나오면서 샥 보이고 이런 건 아니네요.
네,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네, 스마일 이런 거나 라식은 수술 끝나고 샥 보이는 사람도 있을 건데 그 정도까지는 아닙니다.
음. 음. 이 백내장이 있는데 어떤 경우에는 백내장 수술을 권하지 않는 경우도 있어요?
그쵸. 그런 경우도 있습니다.
어, 어떤 경우에 그래요?
백내장은 이제 노화에 의해서 다 생긴다 그랬잖아요.
예.
노화는 태어나면 시작돼가지고 이제 죽을 때까지 계속 노화가 일어나는 거잖아요.
네.
백내장도 마찬가지예요. 백내장이 있다 없다라고 이제 얘기하기보다 그냥 조금 있다가 점점 심해지고 더 심해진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음.
그래서 백내장이 있고 그걸로 인해서 시력의 저하를 일으키는 증상이 있을 때 그때 수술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음.
그래서 백내장이 있지만 아주 조금 있거나 아니면 수정체 구석에 있어서 별로 시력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다면 있어도 그냥 지켜보면 되는 거죠.
네. 음.
환자한테 이제 설명하고 때로는 원망하기도 하고 왜 이렇게 늦게 오셨냐고 <laughs> 원망하기도 하고, 미리 좀 어, 수술이 좀 오래 걸리고 합병증 가능성이 좀 높다 이런 것도 미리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어.